흔들리거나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잘 바라. 말세에는 사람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라. 한번 따라해. 사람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라. 인본의 유혹을 받으면 큰일 납니다. 인본. 논리를 가지고 접근을 하는데 인본의 유혹을 받아요. 정을 가지고 오고 막 인본의 유혹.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받게 되니까 초대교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하면 능력을 딱 받고 나니까 기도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기도운동. 제일 중요한 거는 기도. 아이가 딱 태어났어요. 태어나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젖 먹는 것도 아니고 숨 쉬는 겁니다. 숨 안 쉬면은 거꾸로 세워가지고 빼대기 둘 때리면 애들이 재치기 해가지고 물 쑥 하면 토해내고 숨 쉬잖아요. 숨 쉬잖아요. 사도행전 2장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 복음을 전하는 길로 시작이 돼요. 서로 소리 질러 높여 내 말을 들어라. 복음 전하지요. 계속 전달해요. 그러면 이 말씀이 전파되게 되면 변화가 일어나는데, 말씀 듣고 찔림 받으며 회개하고 성령 받아, 이렇게 곡을 노래를 하나 만들려고 지금 내가 원고를 하나 써놨어요. 말씀 듣고 찔리거든, 말씀 듣고 찔리거든 회개하고 성령 받아 주 하나님 예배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깊이 회개하면 새로운 희망이 찾아오지만, 씩씩거리면 나중에 가면 그 분노로 인하여 더 큰 죄를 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니까 말씀을 듣고 나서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러분, 불신적 방법으로 가정이 화목되는 것보다 영적인 갈등을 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그래가지고 영적으로 이기면 그 가정이 미래가 있어요.
그런데 신앙 없는 사람이 끌면 싸우다 싸우다 귀찮으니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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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결국 그 문화에서 아이들이 자라면 나중에 가면 뻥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많이 봐요. 남자들이 결혼해가지고 부인이 신앙이 없으면 애들 한 2명, 3명 이렇게 놓고 나이가 40, 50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 아이들도 엄마 찾고 봉급도 통장으로 들어오고 다 들어오고, 그럼 부인이 상권을 다 지고 좌우하다가 보면 참 힘들어요. 이럴 때 여러분 기도하면서 처음부터 바로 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일단 우리 교회는 아내들도 남편한테 잘하고 남편도 아내한테 잘해서 가정을 믿음 안에 잘 세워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에 찔려요. 그러면 회개하고, 회개하게 되면 선물을 오는데 그 선물이 뭘로 오냐 하면 언어의 변화로 옵니다. 언어의 변화, 언어의 변화. 그 다음에 노래의 변화가 옵니다. 여러분 노래방에 가세요? 찬양대원들 안 가죠? 찬양을 하게 돼요. 음식의 변화가 와요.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변화가 와요. 삶의 방식이 달라져요. 친구가 달라집니다. 가만히 보세요. 많이 달라졌지요? 사건의 해결의 방법이 달라져요. 무슨 문제를 보면 입장을 딱 바꿔놓고도 생각을 합니다. 왜 사람이 범죄하냐 하면 입장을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해요. 상대의 입장을 딱 생각해 보면 내가 사장이라면 나 같은 사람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러면 자기 속에 사장의 가치관이 들었으니까 사장이 안 보도 열심히 일하고, 내가 목사라면 이런 장로, 집사 정말 나를 마음 놓고 사랑하고 대화할 수 있을까? 바꿔보. 그럼 해결되는 거죠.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 보면서, 아이들 보면서, 난 아이들, 내가 제 아이들이라면 목사는 내가 저들에게 뭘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보면 제 아이들한테 제가 그대로 마음 편잖아요. 친구같이. 저는 때로는 장로 입장에 자주 섭니다. 그래. 그러다가 보니까 목에도 힘 안 들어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입장을 한 번쯤 예수님 안에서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그럼요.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안 돼요.
달라져요. 성민은 복지의 교회 하면서도 선택이 달라집니다. 선택이. 돈과 명예가 있어요. 사람이 있어요. 세상 사람은 돈과 명예를 선택하지만 하나님 편에 서면 사람을 선택해요. 선택 방법이 달라요. 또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다른 거 해도 뭐 잘 되는 것보다도 중요한 건 지금까지는 나는 교회를 선택했어요. 성민원보다 저는 교회를 더 사랑합니다. 성민원은 우리 성도들이 일궈오는 그림자일 뿐이지 그것이 주가 아니에요. 교회. 선택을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을 하게 돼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할게, 조카하고 그러잖아. 선택은 네가 해라. 나는 하나님을 선택. 하나님이 주는 곳으로 그냥 간다. 성령 받으면 선택이 달라져요. 할렐루야. 천국의 복음을 말하고 찬송가를 즐거이 부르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주일을 기다려줘. 결혼 상대자를 볼 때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배경을 보지 않고 신앙을 봐요. 대단히 중요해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을 봐요. 직분자들도요, 신앙이 있어야 돼요.